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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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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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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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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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꼭꼭꼭 약속 읽어요. 기억해요 하나님 말씀. 꼭꼭꼭 말씀 따라 걸어가요. 꼭꼭꼭 약속 지켜요. 약속 지킨 하나님처럼 끝까지 선택해요. 하나님만 따라가요. 꼭꼭 약속 읽어요. 기억해요 하나님 말씀. 꼭꼭꼭 말씀 따라 걸어가요. 꼭꼭 약속 지켜요. 약속 지킨 하나님처럼 끝까지 선택해요. 하나님만 따라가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영아부, 유아부 친구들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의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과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가정에서 엄마 아빠와 함께하는 큐티 시간과 주일날 최주훈 전도사님이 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 친구들 쑥쑥 자라가게 해주세요. 그렇게 말씀과 함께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가는 영아부, 유아부 친구들 되게 인도해 주세요. 우리의 예배 가운데 항상 함께 하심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만 찬양해. 나의 걸음걸음 인도하시는 하나님만 찬양해. 가장 아름다운 소리로 예쁜 사랑 담은 소리로 하나님만 높여요. 최고의 소리로. 나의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만 찬양해. 나의 걸음걸음 인도하시는 하나님만 찬양해. 가장 아름다운 소리로 예쁜 사랑 담은 소리로 하나님만 높여요. 최고의 소리로.
나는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나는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어요.
나는 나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나는 교회의 모임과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을 믿어요. 아멘.
어? 지각이다. 응? 빨리, 빨리 가야지. 아, 늦었는데 또 빨간불이네. 멈춰야지. 어? 저기 건너려는 사람 있어. 저기요! 그대로 멈추세요. 횡단보도 앞에서는 멈춰야 돼요. 잘못하면 큰일 나요. 영아 유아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바른 것에 겁내지 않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나요? 우리가 배운 하나님의 말씀이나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배운 예절, 부모님께 배운 것들을 당당하게 전하거나 말로 표현한 적 있나요?
바른 것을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을 우리는 용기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용기 있는 사람이라면 해야 할 모습들에 대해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사람들의 시선이나 칭찬보다 하나님께 더 집중하며 하나님께 중요한 것이 무엇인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 알아보도록 해요. 다 같이 말씀 속으로 슝!
네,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 그러나 동시에 지도자들 중에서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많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바리새인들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들은 회당에서 쫓겨날까 두려워했습니다. 그들은 사람에게 칭찬받는 것을 하나님께 칭찬받는 것보다 더 좋아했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임이 분명해. 맞아. 죽은 나사로도 살리시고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고 친구가 되어주시는 예수님. 난 그분을 따르며 살아갈 거야.
사람들은 예수님을 무척 좋아했어요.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들었고 예수님의 얼굴이라도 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유대 사람들이 지켰던 명절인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예루살렘 성에 예수님이 오신다고 하네요.
예수님은 저도 꼭 만나고 싶어요.
어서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합시다.
사람들은 겉옷을 깔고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흔들며 예수님을 반겼어요. 예수님께서는 어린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오셨어요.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왕이신 예수님, 어서 오세요.
호산나! 왕이신 예수님, 어서 오세요. 왕이신 예수님을 찬양해요.
왕이신 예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왕, 모든 이스라엘 사람을 구하러 오신다고 약속하신 왕에게 보내는 특별한 인사, 호산나를 불러가며 사람들은 예수님을 찬양하고 환영했어요. 호산나라는 말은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환영하는 사람들까지도 꼴보기 싫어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지켜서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있었던 바리새인들이었어요.
저 사람 분명 거짓말쟁이일 거야.
치, 자기가 뭘 안다고. 그 사람은 분명 사람들을 속이고 있어. 분명 무슨 꿍꿍이가 있을 거란 말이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알지 못했어요. 바리새인들은 오히려 예수님이 모든 것을 망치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은 모두 이 회당에서 쫓아낼 거야.
회당에서 쫓겨나면 유대 사람으로 살아가기가 무척이나 어려워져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보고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은 바리새인들에게 미움을 받을까봐 너무 무서웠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좋게 생각하는 마음을 숨겼어요. 예수님의 모든 말씀이 맞다는 것을 알지만 바리새인의 눈밖에 나는 것이 더 무서웠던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보다 사람들이 더 중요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은 예수님보다 사람들의 눈총이 더 중요한 사람들이었어요. 예수님을 따르는 일에 용기를 가지고 당당하게 말해야 하는데 그러지 못했어요.
새한교회 영아 유아부 친구들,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미움을 당하거나 우리를 끼워주지 않으려고 할지도 몰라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대답할 건가요? 우리 주일 예배 그냥 하루 빠지고 놀러 가자. 친구가 만약 이렇게 물어본다면 우리 친구들은 뭐라고 대답할 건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더 먼저 생각하는 친구들은 아마 안 돼! 주일엔 예배 드려야 돼! 라고 이야기할 줄 알 거예요. 예수님을 가장 중요하다 생각하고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먼저 예배를 드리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이렇게 용기 있게 말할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할 때 용기가 필요할 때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우리 친구들 무서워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내가 배운 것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먼저 생각하며 당당하게 옳은 것을 표현할 줄 아는 친구들이 되어야 해요. 혹시나 두려운 마음이나 용기가 부족하다면 우리가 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용기를 주세요. 저에게 담대한 믿음을 주세요. 라고 기도하면 돼요. 새한교회 영아 유아부 친구들은 용기를 내어 늘 예수님을 따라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고 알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늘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의 기준으로 삼고 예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우리 새한교회 영아 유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언제나 예수님의 말씀을, 그 진리를 당당하게 고백하며 세상 속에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그 사랑을 전하는 친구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날마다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채워주시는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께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담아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귀하게 사용하여 주세요. 모든 것을 주님께 아낌없이 내어드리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비로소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비로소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